이쁘나. 일로 와. 그렇게 막 찾게 막 건너오고 그래. 일로 와. 애기들 다 자? 어? 이쁘나. 얼른 건너. 우리 쪼꼬미들 다 자? 오늘 웬일로 조용하다? 어? 조용하기는요. 여기 다 있어요. 일로 와요. 일로 와요. 어디 뛰어가. 일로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빨리 와. 빨리 와. 가만히들 있어. 아, 이뻐. 아니야, 아니야. 이리 와. 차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아이고, 눈치 봐. 너 언제 눈치 봤다고. 다니엘. 다 먹었어. 이제 오늘 식사 끝이야. 어? 니 이제 그만해라. 가야 돼. 들어가야지. 많이 컸어, 그래도. 어? 조그맸던 게 엄마는 어디서 잊어버렸어. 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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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 간다. 저 가서 다니엘 삼촌이랑 놀아. 다니엘이랑 놀아. 깜깜이 형아랑 놀아 가서. 일로 와. 깜깜아, 애 좀 데리고 가라. 깜깜아. 저기 가서 형아처럼 좀 점잖게 앉아서 있어봐. 시원한데. 어? 저기 가봐. 깜깜아, 애기 좀 데리고 가라. 깜깜. 아유, 우리 깜깜이 깜깜해가지고 그냥 깜깜하게 나와. 아유, 이뻐라. 깜깜이 그냥 깜깜해도 이쁘네. 아, 이뻐. 깜깜아, 얘 좀 데리고 놀아라. 어? 엄마 가게. 어? 얘 봐라. 얘 못 가게 한다. 다 먹었어, 이제 가. 저 이따가 배고플 때 먹어, 저녁에. 간다. 간다. 깜깜아. 깜깜아, 얘 좀 데리고 가라. 아니야.